호세아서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오늘 요엘서의 말씀은 남유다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솔로몬 왕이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이후로 남쪽은 르호보암으로, 북쪽은 여로보암으로 새로운 체제가 성립되고 나라가 둘로 갈라졌습니다. 나라가 반토막이 되어서 양쪽으로 갈라졌다는 것은 참 비극 중에 비극이죠. 한 동족이었습니다. 그러나 남북이 갈라졌어요. 마치 우리 대한민국이 이 한반도가 남북이 갈라진 것처럼 그렇게 되었던 거죠. 이스라엘의 역사는 우리 한반도, 이 대한민국 남과 북으로 갈라진 이 역사와 아주 흡사합니다. 그런데 남유다의 8대 왕이었던 요아스 왕 때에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부르셔가지고 귀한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이때가 어느 때입니까? 메뚜기 떼와 가뭄이 극심한 재앙이 찾아왔죠. 이 민족들 변방에서 잡족속들이 나라를 침략해오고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백성들이 못 살겠다고 아우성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러지 못하고 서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는 이간질하고 나라가 어수선하고 혼탁해져 있었죠. 그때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선지자 요엘을 하나님께서 세우셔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 극심한 메뚜기 떼와 가뭄이 왜 찾아왔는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농부들은 탄식해요. 농사를 망치는 이 참 어려운 시기를 만났을 때 농부들의 마음은 타들어갑니다. 괴롭습니다. 나라 안팎에 적지 않게 혼란스러움이 가중됩니다. 기근의 역사가 진행됩니다. 사람들이 못 살겠다고 아우성칩니다. 왕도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전전긍긍하고 괴로워하고 이 혼란스러운 와중에 요엘 선지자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선포해 주셨던 겁니다. 여러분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채찍 막대기를 드셨고 변방의 잡족속들, 이민족들을 불러서 바로 이 나라를 치시고 이 침탈하는 아픔과 고통을 겪게 하셨는데, 그뿐 아니라 기근이 가득 차서 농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어려움을 당하는데 이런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사랑의 매를 때리신 것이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여호와 앞에 나갑시다. 하나님 앞에 나갑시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혹시 압니까? 돌이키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나라를 살리실지 혹시 압니까? 그러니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고. 식음을 전폐하고 성의를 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금식일을 선포하고 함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고 나라를 회복하시고 모든 농사일을 새롭게 하셔서 회복해 주시고 기근에서 이제는 풍년의 살기 좋은 땅으로 바꿔주실 거라고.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속에 총체적인 그런 의미를 담아서 귀한 말씀을 주고 계시죠. 자, 2장 1절에 보세요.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다. 여러분, 세상이 칠흑같이 어두워요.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현존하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없어요. 세계 국제정세 보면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군사, 교육, 재반 분야가요, 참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나라 간의 나라의 전쟁이 끊이지 않고 갈등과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중동의 문제가 끊이지 않고 있죠. 기근과 홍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잊어버릴 만하면 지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잊어버릴 만하면 감염병, 알 수 없는 질병과 고통이 바로 우리를 향하여 엄습해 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모스 선지자가 BC 830년에 남유다 8대왕 요아스 왕의 그 시절에 선포했던 이 말씀을 받는 그 시절처럼 오늘날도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고 있는 거죠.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은 참 복된 나라, 하나님이 긍휼하심을 입어가지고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만 적시적때에 이른 비를 내려주시고 늦은 비를 내려주시고 이슬비를 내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은혜의 역사를 주고 계시죠. 감사한 겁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영광 돌리기에 마땅한 아름답고 복된 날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에게 풍년과 은혜가 약속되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범죄 상황을 보면 녹록치 않습니다. 굉장히 혼란스럽고 또 우리 주변에 위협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가자. 사랑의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자가 되자고 말씀합니다. 자, 요엘 2장 12절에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여러분, 하루에도 사건 사고가 계속 일어나가지고 언제 무슨 일을 만날지 아무도 장담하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그냥 멀쩡하게 길을 가고 있는데 사고를 당하고, 아, 나는 잘 조심하고 그래서 철저하게 준비하고 살고 있는데 엉뚱하게 예상 밖에 뜻밖의 일들이 돌입해가지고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일들이, 그 예가 우리 주변에서는 하루에도 수십 건, 수백 건, 수천 건씩 계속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대는 나만 조심한다고 해서 살아가는 시대가 아닙니다. 어디서든지 도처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나의 아픔 아니니까, 내 문제 아니니까 라고 방관할 때가 아니고 이웃의 아픔과 주변 사람들의 그 고통을 나의 아픔과 고통으로 생각하고 함께 울며 함께 기도하고 함께 웃고 함께 즐거워하고 이 동고동락하는 이 마음씨, 선하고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관심을 갖고 살아가야만 되는 그 시대를 만났습니다.
자, 13절 보세요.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여러분, 옷을 찢는다는 것은 그만큼 참 마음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옷을 찢는 그 심정으로 마음을 찢으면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꽤 많죠. 우리가 1시간 기도한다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량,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량, 또 주위에 있는 동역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전 세계 모든 족속들을 위해서 복음을 붙잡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포괄적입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반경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더 원을 그려나가면서 더 멀리 더 멀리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죠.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진정한 기도자입니다. 그냥 5분 10분 기도하면 더 이상 기도할 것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무슨 기도를 해야 되나 이런 상황도 많지만, 정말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멀리서부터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범주에 멀리서부터 기도해 나가는 것. 세계 모든 족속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국제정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세계 도처에 있는 지교회들을 위해서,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서울 장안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바로 속한 구를 위해서, 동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친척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생각나게 해주시는 범주 안에 계속 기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는요, 우리가 시냇가에 가가지고 냇가에서 돌을 탁 던지면은 물이 파장이 일어가지고 원을 그리면서 그 파장이요, 이 냇가의 중앙에서부터 시작돼가지고 계속 그려서 자기가 서 있는 그 앞에까지 계속 파장이 되어서 원을 그려 돌지 않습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범주 가운데서 계속 그림을 그리듯이 원을 그려나가면서 가까이에서부터 멀리, 또 멀리에서부터 가까이 계속 기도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처음에 기도할 때는 내가 기도해요.
내 생각으로 기도해요. 그러나 성령의 역사의 인치심과 인도하심, 감동을 경험해서 성령에 이끌려서 기도하면 그때부터는 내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입술을 벌리고 내 생각으로 내 말로 하는 것 같지만 성령님께서 인도하셔가지고 기도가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여러분 기도 진입할 그 시간차가 필요합니다. 5분이 지나고 10분이 지나고 15분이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기도에 몰입하게 됩니다. 더 깊은 기도가 됩니다. 그래서 30분 기도하고 40분, 1시간 이상, 2시간, 3시간 계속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이 기도의 법칙 안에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 나 자신을 맡기기 때문에 그런 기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체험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잠시 잠깐 기도하면 도대체 뭘 그렇게 기도할 것이 많다고 그렇게 엎드려 있고 부르짖어 기도하는지 당초 이해가 안 간다고. 여러분, 그래서 신앙은 체험이 없는 사람은 말할 수 없고 체험이 없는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뭐 그렇게 소리를 질러서 기도하냐고. 어떤 사람은 와 이상한 말로 그렇게 기도하냐고. 뭔 기도할 것이 많냐고. 여러분, 오늘 본문에 요엘서 2장 13절에 보세요. 이 유다 나라를 보니까 참 암울합니다. 왕부터 시작해서 백성들을 보니까 안타깝습니다. 북쪽 나라도 보고 남쪽도 보고 나라가 어수선하고 참 흉흉합니다. 그때 깨어있는 사람들은 가슴을 치면서 옷을 찢듯이 마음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성의를 선포하고, 여러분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어우러져서 폭발적인 기도의 역사가 나타났는데, 한 나라가 잘 되려면 기도하는 사람이 많아지는 겁니다. 한 가정의 복을 누리고 잘 되려면 기도하는 사람이 계속 존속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기도하는 사람이 점점 점점 사라지고 식어졌다는 것은 결국은 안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돌입해 온다는 것을 경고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한 가정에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까 생각해 보면 그 가정의 미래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교회나 나라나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 오늘 여러분들처럼 간절하게 기도하는 중심으로 나와서 예배자로서 헌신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고 비전이 넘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요엘서 2장 14절 보세요. 주께서 혹시 마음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돌이키셔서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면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요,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통곡해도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가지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데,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달리다굼 일어나게 하옵소서, 침상에서 누워있는 병상에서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에바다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닫힌 문이 열려지고 귀가 열려지고 눈이 열려지고 마음문이 열려지고 안 될 수밖에 없는 참 암울한 상황 속에서 답답하고 컬컬한 때 주님 내 마음의 문을 먼저 열어주시고 가정의 문을 열어주시고 생업의 문을 열어주시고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전 세계 모든 족속들의 영적인 은혜의 세계 문을 열어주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소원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참 복된 것인데 왜 그렇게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강건케 해 주시기를 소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이런 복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보십시오. 15절 말씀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들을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다 소집해서 함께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하고 그래서 목적을 같이 하고 생각을 같이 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힘써 기도하는 자로 예배하는 자로 소원을 가지고서 함께 하자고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렇게 연합 여름 하계 수련회 또 부흥성회를 진행하지 않습니까? 이런 성회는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개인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놀라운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나라가 큰 부흥을 이루었던 전성기 70년대 후반과 80년대 중반 후반을 넘어가면서 여러분, 기도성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의도 광장에서 또 교회에서 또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모일 수 있으면 모일 수 있는 대로 다 모여서 일제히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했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도처에 함께 기도하자고 요청하고 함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자고 소원을 품고 나가자고 그렇게 선포하면서 우리가 결단하게 되는데 이것은 참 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엘 선지자가 BC 800년경 바로 그때 귀한 말씀을 선포하고 남유다 8대 왕 이 요아스 왕 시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서 살리는 이 복된 역사를 진행했는데 여러분들이요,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혹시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셔가지고 기근의 역사와 감염병의 역사와 이 민족들의 이 외세의 침략을 다 막아주시고 나를 강건케 하고 새롭게 하실 텐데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갑시다. 그랬더니요, 백성들이 마음을 하나같이 하여서 함께 나와 주님 앞에서 중심으로 헌신하고 회개의 역사가 진행되기 시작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결론의 말씀이죠. 17절입니다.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여러분, 왕부터 시작해서 종교적인 지도자들, 제사장들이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이제 혼연일체가 돼가지고 하나같이 되어서 믿음으로 영육간의 강건한 심정으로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 참 감격스러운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 어느 시간입니까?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찬송하는 시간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것만큼 복되고 감격스러운 일은 없죠. 우리 대한민국이 그래도 이마만큼 존속될 수 있는 것은 오늘 아침에 우중에도 이렇게 기도하기 위해서 예배당에 나오고 또 가정에서 마음을 함께 조아리면서 일심으로 하나같이 하는 이런 기도의 동역자들, 기도의 동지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이마만큼 보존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나라는 소망이 있는 겁니다. 왜요? 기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주의 남녀 요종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미래 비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지금 당대뿐만 아니라 앞으로 20년, 30년, 300년, 3000년 멀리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목적을 두고 기도하는데 꿈을 가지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씀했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참 귀한 말씀 우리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23절에 보니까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여러분 28절에 보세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여러분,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가지고 기도하는 백성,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소원하는 백성을 외면치 않으시겠다고 했는데 오늘 새로운 월요일 아침을 만났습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7월 8일 새로운 월요일 아침에 목적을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꿈 있는 백성, 어떤 사람입니까? 기도하는 백성입니다. 하나님 앞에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 백성인데 여러분들이 가진 기도 제목 가지고 간절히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응답에 그 복을 누리시고 영육간에 강건하시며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을 찢는 아버지 기뻐하실 줄 믿사오니 기도하지 못하고 아버지 무릎 꿇지 못하고
인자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 능력의 주님 모시고
헌신하지 못하고 충성하지 못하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는 날마다 기억하는 삶을 기도하여 주님 기쁘게 하시는 아버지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믿음이 없어서 아버지 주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역사해 주시옵소서.
소리를 박으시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게 하소서.
소리를 박힌 마박하시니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행하시는 여호와, 성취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그거 그것들을 주시의 말씀하시옵소서.
주님 일을 감당하시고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말씀하시게 아버지 오늘 우리를 것들을 아버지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소서.
이 사역을 감당하여
우리 아버지 미래를 아무것도 나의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버지 예수께서 위로를 주시고 아버지 미래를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믿습니다. 아버지
능력을
하나님 아버지 채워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빈잔을 높이 듭니다.
이를 박힌 마켄
아버지 그 빈잔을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노알 박힌 델라이신
주여 하나님 하나님
아바이 신로케시
주여 안타까이 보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만 주님 함께 하시고 주님 인도하시고 주님 축복하소서. 주여 이 대단한 축복을
노래로
차고 넘치게 하소서. 아버지 나라에서 많은 성도들을 보내주시고 붙여주시고 아버지 이들과 차고 넘쳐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어주시고 하나님 아름다운 성도들을 보내주시고 우리의 때가 우리의 때가 우리의 때가 하나님 때에 하나님 때에 우리 때에
우리 영화기를
아버지 하나님
가정가정마다 주님
아버지
우리 와견딜라나 하나신이라나신이시고
우리
저래라 와견내로 하와견마와견신내로 소래라 와견내로 와견마와견신내로
하르케마오케마오스카베나오시
노래로 와견내로 와계신 와래와 견마와견내 노래로 와견내라나 와계신
나르세카레 무슨 말이라
무신 말이라 와계신
하나님
와견딜라신니 소래라라 와견딜라
아버지 하나님
어머
아버지
소래라 와견마와견마와계신 소래라 와견 노래로 와견마와계신 노래로 와견
아멘. 아멘.
나발칸델레
아멘.
하바카마바케신디신데신
오, 주여.
소리.